연애대장입니다. 멤버십 가입에 대해서 알려주겠습니다. 멤버십 가입이란 것은 연애대장 유튜브 메인에 보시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가입 버튼은 결국은 후원을 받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것입니다. 신청하시면 5가지 등급이 제가 만들었습니다. 일반, 우수, 최우수, 사랑해, 완전 사랑해 이 등급으로 또 각 등급에 따라서 후원금이 조금 다릅니다. 또한 후원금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그 등급에 대해서 혜택도 틀립니다. 그 혜택이 무엇인지는 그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그 설명되어 있으니까 그걸 보십시오. 뭐 팬미팅 무료 참석, 또 저하고 뭐 한 달 한 번 뭐 개인 상담 무료, 또 카톡 평생 친구 세미나 무료 참석 등이 있습니다. 예전에 저에게 이제 해피 캠퍼스를 통해서 정기 후원 하신 분들은 제가 그걸 탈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정기 후원 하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 하셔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후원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지금 제 방송에서 유익한 정보와 또는 마음의 문제의 해결, 연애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얻었다면 가입하셔서 후원금을 내주십시오. 그 후원금으로 이제 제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호돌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laughs> 자.